자, 이번 영상에서는 거래의 8요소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계정의 5가지를 좀 자세하게 이해하면서 재무제표가 가지고 있는 등식을 이해하고 분개에 대한 간단한 이해. 사실 분개라는 걸 이렇게 짧은 영상에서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몇 번에 걸쳐서 분개를 이렇게도 또 살펴보고 저런 모양으로도 살펴보면서 다양한 각도로 분개를 하는 연습을 해볼 예정입니다. 거래라고 하는 게 이제 8요소로 나누어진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말하는 거래는 당연히 회계상의 거래고요. 우리가 회계적으로 어떤 거래가 발생하면 그 거래를 차변과 대변으로 나누어서 복식부기 원리에 의해서 기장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내용을 빠짐없이 기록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락이 없는 거죠. 근데 방법이 필요하잖아요. 그 방법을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누자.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누고 이 금액과 이 금액이 왜 일어났는지를 모두 다 기록하자. 돈이 들어왔다면 돈이 들어온 이유가 있을 거고 돈이 나갔다면 또 돈이 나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모든 것들을 기록하자는 건데 그 모든 것들을 기록하기 위한 계정들은, 그러니까 재무제표라는 걸 구성하거나 이 모든 거래를 말할 수 있는 계정을 5가지로 나눠놨고 그 5가지가 8요소에 의해서 기입되는데 그게 완벽하다는 거죠. 이게 완벽해요. 그래서 우리 괴테가 얘기했다고 했잖아요. 인간이 만든 진리 중에 최고의 진리는 복식부기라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 자산이라는 걸 먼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자산이라는 건 쉽게 우리가 처음에 이해할 때는 돈, 현금을 생각하면 돼요. 5만 원짜리 한 장을 생각해봐요. 자산이라는 건 기업의 입장에선 증가될 수도 있지만 그 돈은 감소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증가가 될 때랑 감소가 될 때를 같은 차변에다가 계속 기록하면 계속 증가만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증가될 때는 어느 쪽에, 감소될 때는 어느 쪽에. 자산이니? 그러면 자산은 증가가 될 때는 차변에 기재하고 감소가 될 때는 그 자산을 대변에 기재하면 차변에 왔을 때는 증가가 되고 대변에 왔을 때는 감소가 되는 것으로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 자산이라는 게 항상 증가가 되면 항상 차변이죠. 근데 감소하죠. 그리고 생각해봐요, 여러분. 회계 공부할 때 모든 자산은 언젠간 감소한다.
생각해보면 기업에서 또는 개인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 어마무시한 자산이죠. 근데요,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자산의 가치는 소멸하잖아요. 그걸 돈으로 환산하냐 못하냐 그건 나중 일인 거고, 그게 감가상각인 거고, 결국은 모든 자산은 언젠간 소멸해, 감소한다는 뜻이죠. 돈이 영원합니까? 현금이 계속 있어요? 쓰잖아요. 잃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건물이라는 게 영원해요? 불나면 사라지죠. 그런데 불이 안 나니까 자산이라는 게 있다고 믿는 거죠. 있고, 현재 믿고. 그러나 언젠간 분실의 위험도 있고 화재의 위험도 있어요. 언젠간 감소해요. 모든 자산은요, 언젠간 감소해요. 다양한 방식으로. 영원한 자산이 하나 있다면 그건 토지일 뿐이지. 이것은 영원 불변해. 이건 인간이 만든 게 아니니까. 이거는 천지 창조물이잖아. 토지잖아. 토지. 땅이잖아. 지구. 그러니까 영원한 거예요. 영원하니까 부가세도 면세하잖아요. 이건 뭐 세법상의 용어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당연히 그렇습니다. 토지 자체에 누가 과세할 수 있어요? 자기가 만들었어? 토지를? 생긴 건데? 창조물? 하나님이 만드신 건데? 어떻게 누가 과세합니까? 단 토지를 빌려줄 때는 주인이 여전히 나이기 때문에 그때는 10%를 부과할 뿐이에요. 다 이게 결국에는 부가세하고도 관계가 있고 모든 세금과도 관계가 있거든요. 다시 돌아가면 그러면 자산은 차변에 기록하자. 대신 자산이 감소되면 대변에 기록하자. 약속하자. 이것이 불변이 되고 이거 가지고 다양한 거래를 모두 다 표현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야, 혹시 부채라는 게 있다면 부채는 대변에 왔을 때 증가하더라. 여기서 또 왜가 나온다죠. 왜? 왜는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부채라는 건 언제나 증가합니까? 돈을 빌렸어. 부채가 있어. 돈을 벌어. 갚아야지. 그치? 부채는 언젠간 감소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산이 증가되는 것과 부채가 증가되는 건 자기 자리가 달라. 자산이 감소되는 것과 부채가 감소되는 건 자기 자리가 달라요. 완벽해요. 누가 만들었는지 완벽해요. 다시 자본이라는 게 증가되면 대변에 기재하자. 반대면 감소로 오자. 그러다 보니까 자산과 부채와 자본은 증가될 때도 있고 감소가 될 때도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나오는 거고 8요소 중에 6개가 나오는 거고 나머지 두 개는요. 비용은 차변이고 수익은 대변이더라. 끝. 비용은 차변이고 수익은 대변이야. 왜? 왜냐고 물어보면 그 왜는 이제 분개 연습하면서 나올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하고 나서 예전에 학교에서 아주 무식하게 가르쳤던 선생님들 중에 하나가 막 볼펜을 던지면서 막 이렇게 외워! 자산의 증가는 차변이야! 자산의 감소는 대변이야! 너 일어나서 말해. 내가 부를 테니까 빨리빨리 차변과 대변을 불러. 자본의 증가! 차변이야! 한 대 맞아! 막 이런단 말이야.
요즘에 이렇게 강의한 사람 없죠. 만약에 이렇게 강의한 사람 있으면 강의실에서 조용히 짐을 싸고 나오세요. 절대 여기서 공부하시면 안 돼. 그지 깽깽이. 이렇게 하시면 안 돼. 이건 그렇게 공부하는 내용이 아닌 거예요. 외울 수 있어요? 증가 감소가 그냥 외워지나? 안 외워질걸요? 이렇게 이걸 억지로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걸 이해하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 영상으로 제작하기로 마음을 먹었을 때 내 맘대로 해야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해야지. 어디에 플랫폼에 이제 묶여가지고 제가 뭔가를 하면 거기에서 원하는 어떤 사이즈가 있어. 영상의 강의의 시간. 애들이 길면 싫어한대. 아니거든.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걸 좋아하거든. 두 번째, 짧게 강의해서 단숨에 그냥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만 좋아한대. 이런 사람도 있지만 아닌 사람도 있거든요. 제 지금 현재 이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단타로 한 달 동안 열심히 그냥 간단하게 공부하고 암기해가지고 나는 그냥 자격증이나 따고 싶다. 그리고 더 이상 이거를 기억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은 제 영상하고는 좀 안 맞아요. 근데 영상 듣고 구독했다가 구독 취소하면 또 그만이긴 하니까 유튜브라는 게. 그래서 저도 유튜브 할 때 구독자가 늘어나서 좋다. 근데 어느 날 또 구독자가 이렇게 없어져. 그럼 왜 그럴까? 잠깐 생각해. 그런가 보다. 냅둬요. 어쩔 수 없지 뭐. 가는 길이 다르니까. 그래서 외우는 것은 아니다. 저는 외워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얘네들이 어떻게 구성되느냐를 설명드리려면 이걸 해야 되겠네요. 야, 거래 8요소를 이해하고 싶어? 그러면 뭘 알아야 될까요? 계정이 뭔지 알아야죠. 지금 계정이 뭐라고 그랬냐면 자산이라는 것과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이 5가지를 회계에서는 계정이라고 부르는데요. 재무제표를 구성하는 게 얘네들이에요. 얘네들 중에 요 3개는 재무상태표로 가는 거고 요 2개는 손익계산서로 가는 거고 현금 흐름표는 자산 중에 현금만 띄어서 보는 거고 자본 변동표는 자본만 띄어서 보는 거예요. 주석은 설명해 주는 것뿐이죠. 이렇게. 이 5가지를 이해해야만 우리가 거래의 8요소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거래 8요소를 넘어가서 계정을 좀 보겠습니다. 계정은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이제 요 이름들은 한 20번? 20번 한번 속으로 읊어보면 외워지죠. 단순히 막 이걸 밑줄 치면서 외우는 공부는 아니니까. 자산이 뭐냐, 막 의 써있잖아요. 이렇게. 과거 거래나 사건의 결과로 현재 기업이 보유하고 있고 미래의 경제적 효익이 창출될 거라고 기대가 되는 자원 이렇게 써있는데 잘 보면 과거 현재, 미래. 사실 조금 더 쉽게 접근하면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다? 일이 있었다는 거잖아. 근데 현재 내가 가지고 있다? 그게 나중에 그 기업의 미래에 경제적인 효익을 창출할 것이라고 기대가 되는 자원이다? 이게 뭘까? 이게 현금이죠, 뭐. 현금이죠. 현금 봐요. 현금을 왜 갖고 있을까요? 그냥 오늘 생겼어? 과거에 어떤 거래가 있었겠지. 뭔지 몰라. 그러나 현재 기업이 갖고 있어. 현금은 나중에 무슨 일을 벌어줄까요? 기업이 미래에 경제적인 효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창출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것 중에 당연히 현금은 그 자체가 기대가 되는 자원이니까. 예를 들어 토지 한번 생각해봐요. 토지. 토지가 지금 있는 이유는 과거에 어떤 거래로 사건의 결과로 내가 토지라고 하는 걸 샀겠지. 그러니까 있겠죠. 현재 기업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이 기업의 토지겠죠. 토지는 미래의 경제적 효익을 창출해주는 기대되는 자원 맞죠? 토지를 가지고 건물을 지어서 돈을 벌기 위한 건물을 짓거나 토지를 가지고 있다가 팔아가지고 돈을 다시 받거나 여튼 어마무시한 자원이 존재하겠죠. 이런 것들을 우리는 자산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부채는요, 반대로 생각하면 돼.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어. 오케이. 현재 기업이 보유하고 있다기보다는 현재 기업이 갚아야 되는데 못 갚아가지고 가지고 있는 게 부채잖아. 그러니까 부담해야 되는데 아직 부담을 안 하고 들고 있는 거지. 그럼 나중에 자원이 들어오겠어요? 나가겠어요? 나가죠. 돈이 나가죠. 돈을 빌렸으니까 돈이 나가겠지. 그런데 지금 당장 갚지는 않았죠. 그러니까 기업이 부담하고 있는 거지. 그게 부채인 거야. 어려운 말이 아니지. 이걸 밑줄 치면서 읽으려고 하니까 이게 스트레스인 거야. 예전에 무슨 일이 있었겠지. 현재 기업이 들고 있구나. 나중에 얘가 무슨 역할을 하냐. 돈 되냐? 그럼 현금. 돈 나가냐? 그러면 부채. 이렇게 가면 돼요. 자본은요. 자산에서 부채를 뺀 거래요. 요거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수익은 어떤 기간 동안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번 거래. 비용은 돈 나간 거래. 끝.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지금 우리가 계정 과목을 하나하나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만 알고 갑시다. 현금. 현금은 자산. 요거는 어렵지 않잖아. 현금 하나. 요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제가 한번 얘기를 들어볼 건데, 제가 집을 사고 싶은데 그 집이 얼마인지 물어봤더니 10억이라는 거야. 근데 나는 얼마뿐이 없냐면 4억밖에 없어. 그리고 은행 가서 물어봤더니 은행의 대출 직원이 내 신용이고 내가 뭐 근로자고 이것 등등등을 때려보니까 6억까지 대출을 받을 수가 있대요. 대출 받은 것, 여러분 대출을 받는 것도 요즘에 능력이에요. 그게 신용이잖아. 요즘엔 신용사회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저도 이제 집 사고 싶은데 집을 못 사요. 신용이 없어서.
엄청난 이자를 내요. 그러니까 뭐 안 사는 게 낫지. 근로자들이 짱이긴 한 것 같아요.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면 뭔가 나를 누군가가 고용해서 내 신용을 보장해주는 어떤 특정 기간이 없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얼른 여러분 나이가 몇 살인지는 모르겠지만 얼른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이쪽 길로 경력도 많이 쌓고 하셔서 취업하세요. 그래서 열심히 일하셔가지고 집도 사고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이 여성의 10억짜리 집을 살 수 있게는 된 거잖아요. 그쵸? 그럼 만약에 6억의 대출을 받아가지고 집을 마련했다고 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몇 달 뒤에 이 여성에게 가서 물어봐. 당신은 지금 현재 자산이 얼마입니까? 물어보면 뭐 얼마라고 말할까요? 이 거래가 집을 샀대. 여성은 자산이 얼마일까요? 이렇게 한번 볼까요? 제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T자 모양으로 한번 뭔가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T자 모양으로 그리고요. 제가 집을 10억 주고 샀거든요. 근데 저는 내 돈으로 산 건 4억뿐이고 사실은 대출 받아가지고, 대출이라고 쓰지 말고, 아이고 슬픈 일이기는 한데, 아이고 빚이라고 해볼까? 빚 6억 이렇게. 이게 이 여성의 현재 재무 상태거든요. 또 한번 물어볼게요. 여성분 현재 자산이 얼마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 저요? 집이요. 10억이긴 한데요. 사실은 빚내가지고 산 게 10억이고요. 빚이 6억이에요. 저는 지금 현재 4억짜리 집에 사는 거예요. 라고 말하는 게 맞나요? 아니면 이 여성은 10억이 내 자산입니다. 라고 하는 게 맞나요? 10억이지 않나? 10억짜리 집을 꼭 내가 안 살고 얘를 어마무시한 보증금을 받아가지고 누군가에게 임대할 수도 있잖아. 이걸 가지고 더 큰 돈을 벌 수도 있잖아요. 월세를 벌든 전세를 주든. 그래서 이 집이 원래 10억인데 12억처럼 해가지고 깡통주택 만들어가지고 나쁜 짓거리 할 수도 있잖아. 그런 식으로 나쁜 짓거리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면 집이 10억이자 맞죠? 우리는 얘를 뭐라고 부를 거냐면, 네가 빚을 냈든 네 돈으로 샀든 네가 집이라는 이 엄청난 건물을 10억짜리 들고 있는 거잖아. 그럼 네가 자산 운영 잘하면 되겠네. 그래서 여러분 자산 운영이라고 하는 그 자산은 순수한 내 돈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군가로부터 빌린 부채까지 포함된 게 자산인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성에게 물어봤을 땐 얘 뭐라고 불러야 돼? 10억이라고 불러야죠. 10억인데 내 돈 주고 산 거는 4억뿐이야. 사실은 빚이 6억이야. 슬퍼. 그렇게 말하면 되지. 그쵸? 그러면 여기서 회계에서는 얘네들을 이제 기본적으로 다양한 용어로 부르고 싶어서 이제 요렇게 이제 부르고 싶은 거예요. 아, 그래? 그럼 이렇게 부르자.
확인. 이렇게 부르자. 너가 이 집을 뭐라고 부르기 시작하냐면 회계는 이 집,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경제적인 자원을 회계는 자산이라고 부르고요. 네가 빚낸 거 있지? 이 빚. 이 빚을 뭐라고 부르냐면 부채라고 불러. 부채 들어보셨죠? 부채. 그리고 네가 순수하게 네 돈 주고 산 그 집 있지? 원래 네 돈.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자본이라고 부르자. 이 자산을 열심히 운용해서 조금 더 큰 돈을 벌 수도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성에게 오늘 뭐라고 부르냐면 얘가 돈이 없대. 그리고 집 가지고 있어봤자 에이, 안 되겠대. 결혼해야 되는데 남편 집이 있어가지고 이 집을 팔아야겠는 거야. 만약에 오늘 이 여성이 집을 팔잖아요. 집을 팔면 10억에 누가 사간대. 오케이. 그럼 10억에 팔아. 10억에 팔면 이 여성의 수중에 10억이 들어오나요? 아니죠. 왜냐면 10억에 팔긴 팔았는데 원래 내가 빚 낸 거 갚아야지. 이제 은행이 얘기할 거 아니야. 그럼 6억 갚아. 갚아. 그럼 얼마 남아? 4억 남죠. 그 4억이 순수한 내 돈이죠, 사실은. 순수한 내 돈인데 현재 내 순수한 돈과 부채를 포함한 토탈이 일단 자산이긴 한 거지. 그럼 자본이라고 하는 건 뭐냐? 이 자본은 자산에서 남의 돈 부채를 빼고 남는 순수한 내 돈. 순수한 내 돈. 그 순수한 내 돈을 자본이라고 부르는데 다른 말로는 뭐라고 부르냐면 네가 가지고 있는 10억은 총자산이구나. 자본은 순수한 자산이구나. 또는 자기 자본 이렇게도 불러요. 정말 내 돈. 정말 내 돈은 자본이라는 뜻인 거예요. 회계는. 그러면 자산과 부채와 자본은 어떤 특징을 어떤 그림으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냐면 이렇게 표현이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봅시다. 자산이 만약에 10이다. 그럼 자산 10은 부채와 자본을 더한 건데 그 부채가 만약에 6이면 남는 돈 자본만 사실은 내 돈인 거지. 그리고 자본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하냐면 자산이 많으면 뭐해? 빚이 6억이나 있는데. 선생님 자산이 좋은 거라며요. 그쵸? 자산은 좋아. 현재 내가 이걸 가지고 뭔가 돈벌이를 할 수는 있어. 그러나 이게 만약에 오늘 마지막으로 이 모든 기업을 닫는다면 6억은 갚아야 될 돈이기 때문에 갚아야 되고 순수하게 남는 돈만 내 돈이 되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재무상태표를 구성하는 요소라고 부르는 거고요. 얘를 만약에 계정으로 등식으로 산식으로 적으면 자산은 부채하고 자본을 더한 거야. 맞잖아. 이게 그림이잖아. 그쵸? 자, 요렇게 생긴 요 T자 모양 있잖아요. 요 T자 모양. 요 T자 모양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분개한다고 하면 안 돼. 요거는 어떤 회계가 보여주고자 하는 모든 차변과 대변의 모든 분개들을 모든 장부에 기록하는데 그 장부를 기록하는 모양이고요. 이 모양을 이제부터 T자 계정이라고 불러요.
T자잖아, 그치? T자 모양의 계정. 이게 장부의 모양이야. 이게 장부인 거야, 장부. 장부. 자, 그러면 다시 이제 돌아가 볼게요. 그래서 모든 기업을 생각해봐요. 기업이 10억이 있대. 건물을 10억 주고 샀어. 근데 알고 보니까 은행으로부터 대출받은 게 6이고 순수하게 기업의 자본으로는 4 주고 산 거죠. 이게 어떤 특정 기업의 재무상태인과 동시에 어느 개인의 재무상태이기도 한 거예요. 여러분이 혹시 자본잠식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특정 기업의 재무제표를 보면서 우리가 자본잠식의 형태를 볼 건데, 자본잠식은 어떤 기업이냐면 자산이 10이야. 근데 부채가 13이야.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그러면 자본이 있어요? 있죠. 마이너스 3으로. 그러면 자산보다 부채가 많아. 자본을 먹었어. 누가 먹었냐면 부채가 잡아먹었어. 그걸 우리가 자본잠식이라고 불러요. 아마 이런 얘기 들어봤을 거예요. 우리 회사는 이 토탈 보유하고 있는 이 모든 계열사 또는 관련된 기업들을 통틀었을 때 자산 규모가 1등입니다. 자산 규모가 1등이면 뭐해? 부채가 전부인데. 믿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산이 많다고 해서 이 기업이 꽤 재무 상태가 견고하냐는 직접 봐야죠. 뭘 봐야 돼? 부채와 자본을 보는 거야. 부채 비율이 얼마냐에 따라 자본 비율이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재무 상태를 볼 때 돈만 보면 안 되는 거야. 자산만 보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복식부기는 퍼펙트한 거야. 그럼 이렇게 보여주자. 야, T자 모양으로 해가지고 있잖아. 자산이 왼쪽에 와. 부채와 자본을 부채를 위에 적어. 왜냐면 부채를 빼야 되거든. 부채를 빼면 얼마가 남는지 적어. 그리고 그것을 자본이라고 부르자. 자산, 부채, 자본. 이렇게 부르기로 약속한 거예요. 어때요? 멋지지 않아요? 저는 정말 제가 이제 회계를 하면서도 아, 참 대단하다. 어떻게 이렇게 이런 걸 표현했을까? 진짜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진짜 이 회계는요. 어떻게 말로 할 수가 없네. 지금 말로 하고 있긴 한데. 제가 그 영상 중에 제가 만든 영상 중에서 이런 거 하나 있거든요. 뭐 감가상각 뭐 이런 얘기 막 하고 막 이렇게 재밌게 풀어가지고 얘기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 복식부기로 어떤 얘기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진짜로. 그러면 수익하고 비용은 뭐냐? 수익은 기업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벌고 벌기 위해 쓴 걸 빼는 거야. 수익과 비용은. 그런 애들을 우리가 5가지 요소라고 하는 계정으로 분류하고, 왜냐면 수익이랑 비용은 느낌이 오는 게 있거든요. 근데 자산과 부채와 자본은 개념으로 이러한 의미로 개념 정리를 조금 하셔야 우리가 어느 정도는 회계 처리를 할 때 분개라는 걸 할 수 있는 게 조금 더 쉬워질 수 있는 거예요. 다시 원래 첫 번째 한번 화면으로 한번 돌아가 보면 우리가 차변과 대변에 들어올 수 있는 거래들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8요소인데 이 8요소라는 것도 에이 몰라도 돼. 뭐 몰라도 돼. 몰라도 되지. 이것만 알면 되는 거야. 다시 모든 자산은 증가될 때는 차변에 오고 감소될 때는 대변에 와요. 그러면 여기서 분개를 예제로 연습하는 거는 다음 영상에서 할 거고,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한번 같이 한번 나눠볼게요. 자산이 증가되잖아요. 그러면 비용이 발생될 수 있나요? 여러분, 내가 종업원들에게 급여를 주는데 급여를 100만 원을 줘요. 알바 직원에게 급여 100만 원을 주는데 현금, 다른 말로 하면 자산, 급여가 나갈 때 자산이 증가되나요? 감소되나요? 이건 당연한 얘긴데 당연히 돈이 나가지 않아? 들어오는 건 말 안 되죠. 급여는 기업에 뭐겠어요? 비용이죠. 자, 비용이 발생됐어. 차변에. 그러면 자산이 증가될 수 있냐고요. 비용이 발생되면 자산은 감소하죠. 차변이 내가 왔어? 그러면 대변이 자산이 증가가 올 수 있어? 자산이 감소가 올 수 있어? 자산이 감소가 오는 거죠. 비용의 발생과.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 만약에 우리 회사가 열심히 물건 만든 걸 팔았어. 그리고 수익이 일어났어. 매출이 일어난 거야. 자, 매출이 일어나면 자산이 감소됩니까? 반드시 돈은 들어옵니까? 들어오잖아. 이렇게 만날 수밖에 없지 않나요? 비용이 발생되면 자산이 감소되는 케이스가 일어날 수밖에 없지 않나요? 너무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너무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수익은 대변이고요. 비용은 차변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유인 거야. 비용이 대변에 올 수가 없어. 왜냐하면 자산이 감소가 될 땐 반드시 비용은 발생되니까. 자산이 증가되면 반드시 수익이 일어나. 자산이 증가되는데 비용이 발생돼? 차변과 차변이 만나? 차변만 있고 대변이 없어? 이럴 수는 없거든요. 차변과 대변에 들어가는 요소들은 차변은 4개 중에 하나가 오는 거고 대변에 올 수 있는 건 이 4개 중에 하나가 올 뿐이에요. 다른 건 올 수 없어요. 이게 원칙. 다시 한번. 제가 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렸어요. 은행에 갔더니 나한테 100만 원 빌려줄 수 있대. 그래서 100만 원을 빌렸어. 이 중에 뭐죠? 제가 100만 원이라는 빚이 생긴 거죠. 3개월 뒤에 갚아야 돼요. 그러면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중에 은행으로부터 빌린 돈은 부채잖아. 그 부채가 오늘 감소가 되는 겁니까? 부채가 생기는 겁니까? 부채가 생기는 거죠. 그럼 부채가 증가되는 거죠.
자, 봐요. 부채가 증가되는 날 현금이 나가요. 그날은 현금이 들어와요. 그날은 현금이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만나는 건 너무 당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부채는 증가가 대변인 거야. 너무 열내서 얘기했나? 부채는 대변이 증가할 수밖에 없어. 자산이 증가되면 부채가 증가되니까. 그런데 만약에 제가 오늘 가가지고 갚았어. 그럼 부채가 증가되었었던 부채가 있었던 그 부채가 감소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부채 감소되죠? 봐요. 부채가 감소되면 현금이 들어와요? 현금이 나가요? 현금이 나가죠. 이렇게 만날 수밖에 없지 않나? 근데 중요한 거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건 여기에 오는 것 자산, 여기에도 자산, 여기도 자산, 여기도 자산, 부채인데 부채가 차변에 오면 그 금액이 감소한다는 뜻이고요. 부채가 대변에 오는 날 대변에 왔다면 그 부채의 금액이 증가된다는 뜻이야. 자산도 마찬가지. 그건 자본도 마찬가지. 수익과 비용은 네 자리가 정해져 있다. 그래서 첫 번째 요 그림 말고 우리가 처음에 요렇게 생긴 그림 본 거 있죠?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야. 어떨 때는요. 얘하고 얘하고 만나. 분개가 어떨 땐 얘하고 얘하고 만나. 어떨 땐 얘하고 얘하고, 어떨 땐 얘하고 얘하고, 어떨 땐 얘하고 얘하고 만나는 경우는 거의 극히 드물어요. 대부분 요렇게 요렇게 막 이렇게 만나. 이렇게 다양하게. 그런데 안 되는 게 있지. 안 되는 게 뭐냐면 나하고 얘하고는 안 돼. 안 돼. 차변과 차변이 만날 수가 없어. 차변과 차변은 만날 수가 없어. 항상 차변의 4개와 대변의 4개 중에 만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예쁘게 종이에다가 표현하는 것을, 그것을 우리는 분개한다라고 부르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방금 전에 보셨던 요 T자 모양이, 요걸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T자 모양의 계정이라고 했는데 재무상태표를 구성하는 T자 계정과 손익계산서를 구성하는 T자 계정이 재무제표 핵심인데요. 재무제표를 구성하는 T자 계정은요. 자산은 항상 차변에 결국은 옵니다. 오는데 분개할 때 차변에 늘 옵니까? 그건 아니야. 분개는 차변에도 오고 대변에도 와. 그런데 자산이 증가가 10원이었다가 자산이 만약에 1년 동안 감소가 8이 되면 재무상태는 기말에 12월 말 기말이 됐을 때 자산은 얼마가 남아있을까요? 그게 중요하거든요. 남아있는 것만 재무상태 표인 거야. 1년 동안 10원이 들어왔었어? 분개만 해. 8원이 나갔었어? 분개만 해. 근데 얼마 남았어? 2원 남았어? 그것만 나한테 줘. 그래서 재무상태표 차변에 자산이 있는 이유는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다 보면 잔액이 남겠죠? 그 잔액이 여기에 표시되는 거예요. 부채도 마찬가지, 자본도 마찬가지. 그러나 수익과 비용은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 거냐면 1년 동안 수익 발생된 거 다 집어넣어.
비용도 집어넣어. 잘 보시면 수익이 100이잖아. 1년 동안. 비용이 100이면 쓸데없는 짓 1년 동안 한 거죠. 대부분 기업이 정상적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수익이 만약에 100이면 적어도 비용은 100보단 작아야지. 그쵸? 그러면 수익이 많고 비용이 작아서 차이가 나는 게 정상이죠. 그쵸? 자, 요렇게 해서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를 구성하는 계정 5가지를 좀 살펴봤고, 이번 시간엔 중요한 용어였죠. T자 계정 봤고요. 거래의 8요소 중에 이 8가지는 다 다른 것들이고 분개할 때는 차변에 올 수 있는 건 4개 중에 하나가 간다. 대변에도 4개 중에 하나가 간다. 얘네들에 대한 회계 처리를 하기 위한 구체적인 예제들을 가지고 연습하는 건 다음 영상에서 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